드림, 누구보다 뜨겁게 예배하던 하나님의 어린이. 영혼에 가득했던 예배 세포들은 어느 누구의 예배 세포보다도 밝게 빛났지. 온 교회의 기대를 한 몸에 받던 찐 예배 어린이 드림. 하지만 스마트폰, 게임, 늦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격으로 예배 세포들은 하나씩 하나씩 잠들어가고 드림이는 예배가 귀찮아지기 시작했지. 하지만 희망은 있어. 믿음 회복 전문 세포 다시 봄이. 고감도 수면 세포 탐지 능력 장착. 방해 세포와 장애물을 피해 목표물에 다가갈 수 있는 최첨단 spiritual stealth mode 탑재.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돌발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는 궁극의 필살기 신비의 큐브 아이템까지. 드림이 예배 세포 깨우기 프로젝트. 과연 믿음 회복 전문 세포 다시 봄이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 것인가? Coming soon!